한번 들어본 적 있어요? 노잼도시 대전?
그렇게까지 노잼 아닌데?
좀 노잼이라고 <laughs> 생각해요.
음, 밥, 영화, 카페? 카페, 밥, 영화.
공주 칼국수, 얼큰이 칼국수, 바지락 칼국수.
그렇게 많은 무수히 많은 빵, 맛있는 빵이 있는데 그 두 가지만 빼고 다 맛있어요.
대전이 노잼도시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들어본 적 있어요? 노잼도시 대전?
네.
네, 많이 들어봤던 것 같아요.
언, 언제부터 들어봤어?
전 처음 들어봤어요.
처음?
음,
음, 저는 대학교 와서 들어봤어요.
음, 대학교, 대학교 와서면 언제, 몇 년 전이지? 그러니까 십육 년도에?
어, 십육 년도에 들어봤어요.
음,
네.
그럼 한 지금 삼 년 전부터 들었다는 얘기네?
네.
음. 저도 대학교 들어가서부터 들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, 그 한 삼 년 정도 전, 어, 더 예전.
아니요, 전 좀 더 예전이에요. 네,
한 오 년 정도 됐다는 얘기인데, 음. 다음이나 네이버에서 노잼도시 치면 자연스럽게 대전이 나와, 대전광역시가.
진짜?
맞아요.
음, 노잼도시 대전이라고 했을 때 좀 자존심 상하거나 그러지 않아요?
음,
저는 태어났을 때부터 대전에 살았는데 약간 어 그렇게까지 노잼 아닌데? 약간 다른 타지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면 약간 자존심 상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.
음,
음, 좀 노잼이라고 <laughs> 생각해요.
음,
음.
진짜 할 게 다른 도시에 비해서 정말 없는 건 사실이니까.
맞고 할 게, 할 게 없고
<laughs> 할 게 없는 건 맞고,
할 게 없고. 음.
음.
자존심 상하진 않고 맞는 건 맞,
응, 자존심 상하진 않고. 어, 어.
어,
맞는 건 맞고.
저도 약간 이런 것 같아요. 까도 내가 깐다? 왜 너네 안 와봤는데 왜 너네가 이렇게
아,
음.
말하냐? 약간 이 생각도 조금 있는 것 같아요.
음.
왜, 왜 노잼이 됐을까? 그렇게 지금 놀 게 없다고 생각해요, 대전에서?
가는 곳이 너무 한정적이잖아요.
음,
둔산동 아니면은 은행동 이렇게.
저도 약간 좀 이 문제인 것 같아요.
음,
뭔가 하면은 오늘은 좀 다른 거 뭐 연극을 보거나 이럴 수 있는데 항상 밥, 영화, 카페, 카페, 밥, 영화 <laughs> 이
<laughs> 맞아요.
음.
패턴이 반복되니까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
음.
내가 이십 대 시절에, 내가 이십 대 때는 놀 수 있는 곳이 은행동밖에 없었어. 그때는 뭐 둔산동 이런 게 생기기 전이었고, 뭐 지금, 지금 여러 군데 생겼잖아.
음,
둔산동도 있고, 돌아다니는 세대가 보면은 확실히 갈려. 길 하나 사이에 두고.
음. 스카이로드 이런 데 오히려 중고등학생들의 놀이터
네, 완전 십 대.
아, 음.
같고 오히려 대흥동 이런 데가 뭐 카페 음식점 많이 생기다 보니까 거기가 좀 대학생들이 많이 노는 곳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
음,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
스카이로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? 막 돈 엄청 투자해가지고
맞아요.
음,
번쩍번쩍하게 해놓고 막 대전에 막 자랑 막 이렇게 해놨는데
음.
음,
사실 그 자랑이라고 생각하는지.
부산에서 온 동기가 있었어요. 근데 그 동기가 같이 은행동을 나갔는데 밤 열 시가 돼서 불이 다 꺼지잖아요, 은행동은. 근데 불이 다 꺼지길래 아, 뭐가 시작하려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대요. 부산은 그런데요. 새벽 두 시 막 네 시 이때까지.
음.
근데 다 꺼지길래 제가 이제 집에 가야 된다고 막차 끊길 때 다 됐다고 이러니까 아, 여기 원래 이러냐고.
뭔가 그게 딱 특색이어서 이걸 보러 대전에 와야겠다 이런 부분은 좀 부족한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딱 내가 봤을 때 스카이로드는 그냥 대형 큰 비가림막이야.
음,
음.
어,
스카이로드가 생기고 나서 좋은 점은 우산 안 쓰고 걸어 다닐 수 있다는 거. 그거 알지?
어, 비 올 때.
맞아, 맞아, 비 올 때.
가면은 볼 때마다 다 꺼져 있어.
음,
음,
켜져 있는 걸 볼 때가 내가 한 열 번 시내 나가면은 한 두 번 볼까 말까?
뭔가 무언가 응원하거나 이벤트가 있을 때 문자를 이렇게 바- 보내서 그 전광판에 뜨거나 이런 건 되게 좋은데 그런 일 아니고서는 쓸 일이 따로 없다 보니까 그리고 좀 하늘을 가리다 보니까 경관을 좀 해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좀 있는 것 같아요.
음, 음,
지금 대전 방문의 해라고 해가지고 뭐 대전의 먹거리 소개할 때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성심당 빵이에요.
음,
네.
근데 이 빵이 과연 인구 백오십만 도시의 도시를 대표하는 음식이 될 수 있을까나?
근데 저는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가 뭐 군산의 이성당이나 아니면 뭐 부산의 유명한 빵집이라던가 그 빵을 먹기 위해서 가기도 하니까 저는 그렇게 해서 유입을 많이 늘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음,
그래서 좀 더 밀어주고 더 홍보를 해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음,
근데 그 대전의 대표 음식, 대표 음식이라고 하면은 성심당 빵은 특정한 업체의 그 브랜드 상품이잖아요.
음,
음,
만약에 이게 대전에 예를 들면 빵집 거리가 있어. 빵집 거리가 있고 거기서 뭐 전체적으로 튀김 소보루를 만든다든가 부추빵을 만든다든가 그렇게 해서 뭐 상품화 되어 있으면 그게 대전 대표 음식이라고 하면 좀 받아들일 수 있겠는데 이건 특정 회사의 브랜드잖아.
음,
근데 이게 지금 대전의 대표 음식으로 소개된다는 게 어, 그 부분에서는 좀 고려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
음.
음.
칼국수, 음, 칼국수가 대전의 대표 음식이란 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받아들여져요?
음. 다른 지역보다 칼국수가 많은 것도 사실이긴 하잖아요.
칼국수 어떤 거 먹어봤어요?
공주 칼국수, 뭐 얼큰이 칼국수, <laughs> 바지락 칼국수 진짜 엄청 많잖아요.
공주 칼국수.
음, 근데 뭔가 딱 칼국수 했을 때 약간 주입식 음식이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드는 이유가 딱 칼국수 들으면 뭐 공주 칼국수 이러지 대전 칼국수라는 이름이 없기도 하고 뭔가 대전에서 나라, 자라는 그런 재료를 이용한 칼국수도 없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
음,
음.
대전에 칼국수 집이 많이 생겨난 게 구십 년대 이후라고 들었거든요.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이게 오래 전부터 수십 년 동안 대전의 대표 음식이었다, 전통 음식이었다 말하기엔 조금
구십 년대라고 해서 항상 그 전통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또 얼마나 개발하고 보존하고 알리려는 것도 중요하지 않나 해서 이걸 만약에 많이 알, 많이들 알고 있으니까 더 살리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
내가 아주 어렸을 때부터 칼국수가 대전의 대표 음식이다 이렇게 공감한 적이 없어요. 오히려 나는 어렸을 때 이십 대 때 대전의 대표 음식을 나는 도토리묵이라고 생각했거든.
음,
무주에 있는.
음,
어,
어, 저도요.
음.
저는 왜냐면 어렸을 적에 진짜 갓난아기 때부터 항상 기억에 기억 거기에 박혀있던 게 엄마가 항상 아빠랑 어디 가자 이러면서 데리고 갔던 게 작은 오두막집에 이렇게 막 허름하고 막 무너져 내릴 것 같고 이럴 때 데리고 갔던 게 딱 들어가면 묵집이었는데 사람은 진짜 어, 넘쳐나고 진짜 너무 맛있는 묵집이었는데 거기를 항상 너무 많이 자주 데리고 갔어요.
음,
저는 항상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묵집을 자주 가다 보니까 그 대전에는 항상 아, 묵이 항상 유명하구나. 한 이거를
음,
구죽에 전통 묵마을이, 묵마을이라는 데가 있었어.
음,
아,
거기서 이제 묵집이 여러 군데 있었고 내가 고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그 묵마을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가 이게 뭐 개발이 되면서 좀 사라지고 그 시점부터 어느 순간부터인가 이게 사라지고 칼국수가 갑자기 부상하면서
음, 아,
음.
칼국수가 대전 대표 음식이 돼버린 거예요.
어.
제가 먹었던 묵집은 어디일지 저는
<laughs>
지금
아직도 궁금합니다.
<laughs>
그곳을 찾습니다.
찾아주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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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찾아주세요.
빰빰빰빰빰.
그래서 차라리 그 대- 묵은 그 오래 전부터 대전 사람들이 공감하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야. 지금 내
음.
음,
나보다 선대 어르신들 얘기 들어보면은 묵집 묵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셔. 지금도.
근데 저는 오히려 묵이 되게 생소해가지고 그렇다면 두 개 다 잘 살려보는 건 어떨까?
음.
<laughs> 지금 세대는 오히려 대전 전통 음식 하면 칼국수를 더 많이 생각할 것 같아요.
음,
내일 외부에서 친구가 와.
음.
음, 이 친구한테 친구랑 이제 대전에서 놀거리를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,
난감하다.
땀 흐르는 것 같아요.
진짜 난- 난감하다, 진짜.
아, 친구, 아, 나 대전 가면 좀 오늘 뭐 하고 놀까? 대전에 뭐가 유명해? 뭐가 맛있어?
딴, 딴 도시 데리고 가면 안 되나요?
다른 도시로?
내가 너네한테 갈게.
<laughs> 내가 갈게, 거기 있어.
차비 좀. <laughs>
어, 진짜로 어쩔 수 없이 대전에서 이 친구하고 일 박 이 일을 보내야 돼.
음, 음,
음.
음,
음, 그럴 경우에 좀 데려갈 만한데.
저는 그냥 친구랑 시간을 보내는 게 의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평소 하던 거 똑같이 할 것 같아요. 뭐 예를 들어서 영화를 보던가 아니면 한밭수목원 가던가 아니면 그냥 밥 먹고 카페 가고 그냥 일상을 아, 친구와 함께 한다에 좀 더 중점을 둘 것 같아요.
음. 그리고 마지막은 성심당.
아, 빵.
<laughs>
빵은 그냥 그 지금 인터넷상에서 떠도는 그런 알고리즘 그대로 따라가는 거네.
네, 거의.
네.
배달 음식 시켜서 먹고
네.
네.
뭐 잘 가봐야 한밭수목원이고.
네.
음, 음,
아니면 뭐 칼국수 먹고 싶으면 먹고 아니면 그래도 요즘 좀 티비에도 많이 나왔잖아요. 그 전지적 참견 시점이나
음,
음,
그런 복수비 <laughs> 이런 데 데리고 가거나 원하는 데를 물어보고 데리고 갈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성심당은 필수로 될 것 같, 데리고 갈 것 같아요. 성심당은 빵을 엄청나게 많이 만들고 많이 재고가 남잖아요. 그 재고를 항상 어디 불우이웃이라든지 그런 데 다 일단 그 성심당의 그 마음씨가 너무 이쁘잖아요.
음,
너무 이쁘고 일단 그 첫 번째 그리고 네, 일단 네, 저 첫 번째
그 마음씨 때문에 성심당을 데려간다고.
다른 데서 저희도 마음씨가
네,
응.
착합니다.
네, 네, 첫 번째는 그 이쁜 마음씨 때문에 꼭 데리고 가고 싶고요. 두 번째는 너무 맛있잖아요.
음.
근데 저는 조금 그 성심당이 그 광고하는 그 소보로 튀김?
음,
아, 튀김 소보로.
튀김 소보로.
소보로.
튀김 소보로와 부추빵은 사실 솔직히 좀 맛있지가 않습니다.
음.
음,
저는 그거 별로 안 좋아해요.
저는 솔직히 그렇게 많은, 무수히 많은 빵, 맛있는 빵이 있는데 왜 그 두
저는
왜?
가지를 송구하는지 모르겠어요.
음, 음.
그 두 가지만 빼고 다 맛있어요. 그
음,
근데 갈릭 바게트 드셔보셨어요?
정말 너무 맛있어요. 정말 미칩니다.
그거 진짜 맛있어요.
정말 진짜 미쳐요. 왜 그 두 가지만, 왜 그 튀김 소보로와 부추빵만 그걸 홍보하는지 모르겠어요.
그거 진짜 맛있어요. 갈릭 바게트 진짜 맛있어요.
맞아요.
진짜
진짜 웃겨.
근데 진짜 맛있는 빵이 너무
그,
맞아요.
많은데.
그 진짜, 아, 진짜 그 두 가지만 진짜 그 나머지 그 나, 어, 다른 동네에서 여기 와가지고 그 튀김소보루랑 부추빵만 드시고 가실 거 아니에요.
진짜 웃겨. 음. 부추빵.
그 나머지 안 드시고.
음,
음,
정말 그런 불상사가 없었으면 좋겠어요.
좋겠어요? <laughs>
<laughs> 좋겠어요.
솔직히 이건 튀김 소보루를 하나 이상 먹어본 사람.
네.
저는 그거 반도 못 먹어요.
저는 저 저는
어,
물려가지고.
저는 한 개는 먹어요.
한 개는 먹을 수, 있- 한, 한 개는 먹을 만해.
난 한
부추빵,
하긴 우유랑
개도,
부추빵까지는, 부추빵을 해도 좀 두 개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
먹으면,
어,
같은데, 튀김 소보루는 솔직히 좀 먹다가 좀 물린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.
음,
근데
음,
맞아요.
이걸 왜 외지 사람들이 이렇게
근데 저 너무 음.
음, 음.
난리를 치고 좋아할까? 음.
음,
그리고 식으면 진짜 더,
음.
아 근데 뭐
음.
여기까지.
아, 음.
네.